지난해 집중호우 당시 서울 등 지역의 침수 피해를 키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된 것이 빗물받이 막힘입니다.
특히 장마철에는 빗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평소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도심 속 빗물받이 상태는 어떨까요? 보도에 안수민 기자입니다.
도심의 한 빗물받이입니다. 물이 빠지는 구멍 사이사이로 행인들이 아무렇게 버린 담배꽁초가 들어찼습니다. 입구를 아예 덮개로 막은 곳도 허다합니다. 냄새가 난다, 또 해충이 들끓는다는 등의 이유로 빗물이 빠져야 할 구멍을 막아둔 겁니다. 또 다른 빗물받이 안을 봤더니 꽁초는 물론 각종 생활 쓰레기도 쌓여 있습니다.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 빗물받이가 막혔을 때 도시 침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험해봤습니다. 빗물받이 내부에 모래만 쌓여 있을 때는 물이 원활하게 흘러나갑니다. 하지만 쓰레기가 함께 섞인 경우 금세 배수로가 막히고 물이 역류합니다. 빗물받이에 덮개가 있는 경우는 어떨까? 시간당 50mm의 집중호우가 내릴 때 10분이 채 되지 않아 물이 19cm 높이까지 차오르고 도로 전체가 침수됩니다. 시간당 100mm 이상 비가 내리면 도로 전체가 잠기는데 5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덮개가 없을 때보다 침수 시간이 빨라진 건 물론 침수 면적도 최대 3배 이상 넓어졌습니다.
담배꽁초나 쓰레기가 빗물받이에 들어가면 도로가 침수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또한 빗물받이 덮개는 도로 침수를 2배 이상 증가시키고 10분 이내 침수를 유발하실 수 있으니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빗물받이 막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 순식간에 도로를 물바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